다운스윙에서 골반 회전, 허리 회전은 오른발이 붙은 상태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회전하면서 오른발이 빨리 들리게 되면 오른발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골반 회전을 방해할 수도 있고요. 오른발이 빨리 들리게 되면 골반이 회전하면서 상체가 세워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럽의 각도도 잘못된 방향으로 내려올 수가 있고요. 다운스윙에서 골반과 허리가 회전할 때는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 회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상체와 하체의 각도 그리고 회전하기 좋은 무게중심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실제 스윙은 굉장히 빠르고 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오른발을 붙인다고 해도 살짝 들리기는 하겠지만 최대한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그럼 어떤 분들은 오른발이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골반의 회전, 허리의 회전이 제한되지 않습니까? 물어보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다운스윙에서 필요한 골반의 회전, 허리 회전의 정도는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피니쉬 정도의 회전을 생각한다면 오른발이 떨어지는 것이 맞겠지만 임팩트 구간에서 필요한 정도는 오른발을 붙인 상태에서도 충분히 어느 누구나 할 수가 있죠. 다운스윙에서의 골반 회전, 허리 회전은 중요하지만 오른발을 붙인 상태로 이 부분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